굴 다 먹게? 어. 맛있네. 기분이 좋아?
왜? 어머니 해보세요. 어머니.
오늘은 거창맷돌 순두부집에 왔어요. 여기는 반찬이 뷔페식으로 돼 있어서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게다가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양상추, 양배추도 아니고 양상추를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삭아삭.
먹어봐.
상큼한 드레싱도 달지도 않고 너무너무 좋아요. 포크로 먹어야죠, 이제 포크. 포크로 딱 집어 먹어야죠.
봐봐.
응?
저,
와, 반찬 중에 없던 반찬이 생겼어요.
두부,
두부 조림. 두부 맛이 어떻다고?
두부,
두부 조림인데 젤리 같다고?
저기 두부.
응, 두부 조림.
두부?
조림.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담백한 맛?
매워, 매워.
그래, 연지한테는 매울 수 있는데 아빠는 하나도 안 매워. 먹어봐.
엄마는 먹고,
콩나물도 먹고.
콩나물도 먹고.
<gasps> 조금만. 됐다.
아, 매워. 안 돼, 매워.
<laughs> 우와. 연지 입에 들어갈 수 있을까? 이거 한 입에 먹을 수 있겠어? 안 되겠지? 아빠 한 입에 들어간다?
난 이거 작은 거 들어간다.
<laughs> 연지야, 시금치도 맛있어.
어때?
맛있어.
그럼 앞으로 시금치도 많이 먹을 거야?
응.
고기도 맛있고 시금치도 맛있으니까 시금치도 이제 앞으로 많이 먹을 거야?
응.
진짜지? 뭐라고요?
맛있어요.
근데 정작 오늘의 메인 메뉴인 청국장은 연지 맛이 없다며요. 다른 건 다 맛있는데 정작 청국장이 맛이 없구나. 응? 두부도 있는데? 청국장 안에? 이건 먹을래? 연지 이건 어때? 이것도 먹어봐.
응? 알았어.
이건 귀지.
비지.
비지장.
비지 난 풀렸다.
음. 음.
응.
땡. 땡, 땡. 찌? 스마일 하고 마칠까?
응. 응.
스마일.
응.